트록스도 후반 되면은 이게 탱커 느낌을 띌 수 있고 스카너 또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필요한 상황에서 너무 하이퍼 캐리보다는 초중반의 밸런스를 그래도 라인전을 좀 같이 맞춰줄 수 있는 이즈리얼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케이브리온 같은 경우에는 top 쪽에 맡아진 롤이 오늘 확실한 것 같아요. 럼블, 사이온 같은 챔피언으로 저점 방어 확실히 해주고 시우라는 창 상대로 절대 뚫리지 않는 방패를 좀 완성해준 느낌이고요. 그리고 미드 정글 쪽에 어떻게든 활약을 해줄 수 있는 시너지 챔피언을 구성하면서 디플러스 기아 상대로 미드 정글의 힘을 한번 발휘해보겠다라는 재밌는 밴 픽을 들고 왔네요.
자, 양팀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입니다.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는 이제 게임을 보면서 앞으로도 더 그런 말이 나오겠지만 네.
좀 밀어넣고 나서 드래곤을 한번 시도해 봅니다.
돌진이 좋은 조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애매하게 거리 재면은 클로저랑 크로코가 그냥 뚫으면서 이니시 걸 수도 있어요.
와, 이거 지금 사이온 위치에 미아핑 계속 찍히는 것도 그렇고 오케이브리온 오늘 운영이
와!
너무 매끄럽네요.
그리고 라인 손실도 없을 정도로 딱 두 마리만 먹고 돌아가는 것도 완벽한 판단이고요.
네.
얘기하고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턴을 쓴 만큼 아래쪽에서는 디플러스 기아가 카운터 정글하면서 좀 재미를 보는 구도고, 그렇기 때문에 코어 차이가 지금 두 개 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 좀 보긴 봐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타이밍에 원래 먼저 걸어요.
폴로가 돌아갑니다. 싸움 한번 걸어봅니다.
이거
일단 강심이 나오긴 나왔거든요, 스카너가.
루시드를 계속 때리고 있는데
아리가 먼저 와요.
근데 합류가 아리가 빨라요.
하이퍼 때릴 수 있나요? 뒤로 넘어갔고.
먹을 것도 먹어주면서 지금 유리한 턴을 잘 붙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줄 생각 없습니다, 오케이브리온.
자, 그리고 일단 모건이 옵니다.
근데 아지르가 또 아리를 위쪽으로 보내놨기 때문에
그래도 아리라 좀 괜찮은 부분이 있거든요.
나머지 인원들은요.
폴루가 먼저 만들어서 이니시할 수 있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여기는요.
이거
일단 걸려옵니다.
먼저
먹어요.
잡혀요.
먹고 그리고 이거 CC 연계되면서 하나 터지는 것도 봐야겠는데요?
전투 루시드 타죠. 루시드 잡혔고.
아, 루시드가 바로 죽었어요.
근데
오케이. 자, 시우 쪽으로 봅니다. 시우 쪽으로 봅니다.
아, 이거 시우 점멸 쓸라 했는데 타이밍 완벽했고요.
그리고 같이 몸을 비빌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시우가 이거 정리가 좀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시우가 잡혔고. 전멸 쪽 쇼메이커 뒤로. 이거 밀어붙이는 오케이 전투를 전멸.
네. 이거 디플러스 기아가 뭔가 한번 감싸보려다가 그 보자기가 찢어졌습니다.
그렇죠.
아지르가 먼저 상대방 탱커 녹여주면서 같이 점사하는 게 필요해요.
와요. 와요.
와, 점멸 두 개 점멸 뺐고요.
그리고 클로저 아직 궁극기 돌아오자마자 매운 맞췄고 쇼메이커 찌릅니다.
그리고 드래곤도 이거 먹긴 먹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용은요.
드래곤.
아니 이거를 다시 한번 이번에 루시드가
일단 루시드가 먹었어요.
네, CC 연계되면서.
시우 쪽.
시우는요. 시우 쪽 봅니다.
근데 시우가 한번 터뜨려 보는데
시우 살았어요, 한번.
매운 맞췄고 한 번 더 돕니다.
이거 매운도 일단 대신 맞아줬어요.
와, 이거
그 다음에 성재 진영.
한번 찌르스네.
이런 아트록스가 교환인데요?
쇼메이커 생존. 하이퍼 찌르나요?
근데 살아남 모건이 또 지속길이 있어가지고 살아남 모건, 살아남 모건.
나머지는요. 트리플 킬. 그럼 에이밍은요. 에이밍요. 하려면 트리플 킬.
아니 죽은 모건의 프리들이
잡아서 에이밍 하이프, 에이밍 하이프.
한 번 더 두꺼비라고.
잠시만요.
고마워요 두꺼비군.
두꺼비가 물어떴습니다. 야생의 두꺼비.
나이스!
나 시체로 얘들아 1000딜 넣은 거 같지 않냐?
이거 점멸 없을 때 노려보는 건데.
와요.
오!
그냥 반응 왔는데요?
기다립니다. 많이 줄였죠? 아, 이거는
저게 보통 써지는데 판정이.
예. 아, 근데 좀 너무 쉽게 죽긴 했는데요, 하이프도?
예, 일단 오케이브리온 이거 줄 생각이 없나요?
그러면 네. 아니, 아타칸 치는데.
지금 모건도 순간이동 활용했습니다. 뒤에 시우 상륙 작전하고 있어요.
오, 그래요?
시간을 끌 수 있다면 이게 대응이 된다는 생각이 있지만 이거 이즈리얼이 없는 만큼 딜 로스 있어서 아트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와요? 일단 들어가 보는데 나머지 인원들 때려요?
근데 앞으로 질렀습니다. 쇼메이커!
먼저 노리면서 근데 쇼메이커!
쇼메이커 위험! 쇼메이커 뒤로 넘어갔고 쇼메이커를 잡습니다.
마무리가 됐고요.
클로저가
이러면 1대1 교환이 나왔습니다.
아타칸을 넘겨봤네요.
아, 예.
아니 그래서 이거 잠깐!
아니
아타칸 치기 전에 생각하셨나요?
이게 디플러스 기아 측에 두 명이 죽었네요, 이제.
이러면 상처가 아직까지 봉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는 한 20여 초 남아있는데
예, 이거. 디플러스 기아 결단 내렸어요.
들어와요?
일단
그래서 한번 빨아들이는데
근데
근데 레리 한번 받아줬기 때문에 일단 살아나가는 그림을 만들어줬고 성장 잘한 이즈리얼 긁기에 너무 좋은 상황인데요?
근데 이즈리얼이 계속 때립니다. 쇼메이커를 한번 흘렸죠?
쇼메이커 쪽.
근데 어떻게 위는요?
그리고 뒤에서 지우!
시우도 잡혔고 모건을 못 뚫어요.
그러니까 한타 단계에서 외롭습니다.
그래가 들어갑니다. 에이밍만 뒤에, 에이밍만 뒤에.
이것마저도 점점 정리가 안 되나요?
하이퍼 달려들면서 결국 이렇게 에이스를 띄웁니다.
와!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 5대0! 그리고 크로코가 미리 선 잘 잡아놔가지고 상대방을 멀리 보냈기 때문에
bottom 크로스가 한번
폴로 쪽.
근데 이거 중요한 게 아지르가 없어요.
두 명을 잡았긴 했는데 모자란데요?
아지르가 없으면 데미지가 좀 부족할 수 있어요.
크로코 잠시만요.
그러고 잡았어요?
이거
그 다음은요. 그리고 갑자기
근데
일단 앞으로 질렀어요.
그리고 빠졌는데
왔는데 아지르
아지르가!
이거를 쇼메이커가 잡았고요.
이제 왔는데 아지르가 잡아!
나머지는
그럼 이거 펜타킬인가요?
그리고 혹시 이즈리얼 쪽에서 아니
이거 잡아요. 아니 모건이 어쨌든 학살 중.
근데 진짜 힘이 한타를 했음에도 남아 돕니다.
이거 bottom 듀오만 살아남아서 잘못하면 게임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잡아낼 수 있을 만큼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2세도 그냥 끝낼 수 있을 만한 힘이 있습니다. 오케이 브리온.
아, 이게 루시안 점멸도 없어가지고요.
아니
어때요?
그렇죠.
잡았고요.
아, 이거 막아낼 힘이 없을 것 같은데 에이미 골드키.
에이밍은요? 에이밍.
아, 그래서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이어졌었던 7연패의 악연을 오늘 끊어내는 순간인 것 같은데요.
자, 뒤로 이동, 뒤로 이동. 자, 이러면 LCK에서의 그 대 디플러스K에 대한 연패 끊을 수 있는 바로 기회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넥서스 깨르게 파괴가 됩니다.
제제.
그 머리 아프게 만들면 누가 찌르겠습니까? 클로저가 있는데.
야.
와.
타워 깨면서 야 살짝 가볼래 얘들아 이거?
천천히 볼게 이거.
야 스카너 쏠게.
타워는 깼어, 타워는 아트 노플, 아트 노플.
야 스카너 노플이야. 나 스카너 와봐.
칠래? 빠지면서 빠지면서 천천히 빠지면서.
살짝 빠지면서. 형 빨린다 살짝. 아이고.
야, 봐줘 봐줘 봐줘.
빨리 하자, 빨리 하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 막아.
봐줘 봐줘.
해봐. 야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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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르. 얘들 아트 봐줄게 아트 봐줄게.
아트필. 앞에 가볼래?
아, 아트가 와봐.
나이스.
야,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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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끝낼 생각하자, 이거.
야, 와봐.
야 타워 깨봐. 얘들아 타워 하면서.
타워 끝낼 생각하자.
bottom 라인만 쓰면 될 것 같아.
타워하면 끝낼까 나와, 얘들아.
얘들아 둘 다 노플이야. 천천히 하면 돼.
둘 다 노플 노공이야.
천천히 하자.
사이온이 몸 해줘.
아 대시 빠지면 내가 발까 봐줄게. 매혹 아껴봐봐. 나랑 같이 쓰자.
타워부터 치면서.
대시 빠졌어, 대시 빠졌어.
야, 라칸 라칸.
라칸 라칸 라칸.
대시 빠졌어. 루시안 대시 빠졌어.
어. 잡자 잡자 잡자. 나이스.
나이스.
끝내자 끝내자.
어.
깔끔하네.
아, 좋은데?
나이스.
끝. 고생했다.
아, 옛날 생각 나는구만.
나이스 good good.
네?
우리 팀 잘하네.
옛날 생각 나긴 한다.
끝내자 끝내자. 어디 보여주던가.
어, 미안. 골드키 안 까볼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랬죠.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 이런 팀이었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뭐 17분 이후부터 이어진 한타에서는 완전 새빨갛게 뒤덮어버렸고요. 하이프도 먹은 만큼 제대로 뽑긴 했네요.
예.
그리고 인게임 보이스에서 나왔던 게 살짝 바볼레의 저 살짝이 상황도 정말 유리하고 자신감이 차 있을 때 나올 수 있는 선수들 콜이거든요.
아!
저런 것도 오케이 브리온이 정말 분위기가 좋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말 살짝 좋았네요 오늘.
예.
아, 오케이 브리온 30분 전에 경기 끝내버리는 이 매끄러운 장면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옛날 생각 난다는데 같이 생각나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아, 그래서 뭐 좋네요. 예, 화이팅 합시다. 양팀 둘 다요.
그러니까요. 아, 뭐 둘 다 연이 있으니까.
예.
근데 어쨌든 OK저축은행 브리온이 그 2대 0으로 승리를 따내면서 5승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아, 디플러스 기아는 지금 7승 8패가 돼버렸네요.
그렇죠.
그리고 클로저.
아니 no death였네요.
예.
요네의 파괴력도 그렇지만 마지막에 아리가 매혹 던지는 모습들도 클로저 날카로움 역시 살아있어요.
아니, 보여주는 적극적인 장면들 속에서도 no death였다는 게 머릿속에 판이 완벽하게 깔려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요. 클로저의 아주 좋은 판짜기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작전 수행 능력까지 잘 보여줬었던 1세트가 나왔습니다. 아, 첫 번째 매치가 나왔습니다.